오늘 난 남산을 간다.
남산이 너무 가고 싶은데 허리가 너무 아파.
허리가 근데 너무 아프다.
빨리 안 가? <laughs> 야, 우리 천천히.
나 오늘 남산을 간다. 동아리에겐 작은 언덕도 힘들다. 올라가기 전부터 죽을 판이다.
왜 누워있을까?
삼촌 여기 왜 누워 계세요?
남산이 너무 가고 싶은데 허리가 너무 아파.
그러면 제가 밀바 해드릴게요.
이거 밀바? 네. 저 정상까지? 네. 5분? 파우제.
감사합니다.
밀바를 한번 먹어야지.
저는 김천생명과학고등학교 2학년 PD 남자친구 이성준입니다.
제가 남자인데 밀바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기 자전거 선수거든요. MTB 선수. 그래서 오늘 밀바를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남산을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가장 편하게 한번 올라가 볼 건데, 그렇게 컨셉을 잡고 있는데 진짜 허리를 삐었어. <laughs> 거짓말이에요. 진짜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오늘 밀바로 한번 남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5분대? 도전. 에이. <laughs> 오케이. 남산 밀바를 받아서 올라도 가보는구만.
나도 드디어 오늘 밀바를 받아본다.
마이크를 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남산 밀바 시작.
마이크 걸.
마이크가 있네. 마이크를 왜 꺼내냐고요?
아, 이게 껴서 조금
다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밀바 출발!
아, 오, 오, 장난 아니다. 오, 오, 씨!
이거 웬 신세계냐?
야, 너 빨리 안 와, 너희들!
이놈놈이들아!
오, 대박!
맨날 밀바만 해줬지 받아보니 완전 신세계더군요.
오, 뭐야, 이거? 야! <laughs>
찐 행복해하네.
오, 대박!
내가 봐도.
야, 빨리 와, 너희!
이놈놈이들아.
어, 뭐야? 야! <laughs> 대박!
아, 행복하구나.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쟤들 흘러!
야, 쟤들 흘러. 야, 조금만 천천히 가자.
야, 쟤들 흘러!
야, 응?
야, 쟤들 흘러!
라고 말했지만 실은 내가 힘들더라.
천천히 가, 천천히. 자,
생각보다 그냥 밀리기만 하는 게 아니더라. 원래는 그냥 밀리기만 할랬는데
클라이밍 안 해보겠습니다.
이러다가 남의 귀한 아들 잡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나도 힘들더라. 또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그래.
이제 마이크를 사용해봅니다.
야, 성준이 죽어, 지금.
성준아, 숨 넘어가면 안 된다.
숨 넘어가, 얘.
자, 옆에 웃으면서 따라오죠. 촬영하시는 분 나중에 잘 보세요. 네, 손님 잠시만요.
잠깐만요. 내 나이가 어때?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짜짜짜 불밀바로 남산을 올라 5분 가기 딱 좋은 날인데. 아씨, 노래하지 말까? <laughs> 남의 귀한 아들 잡는 건 아니겠지? 힘들지? 자, 한곡해. 뒤에서 못 따라가겠다고 하더군요.
야, 빨리 와!
이놈 놈이들아! 참, 애들 자전거 진짜 못하네.
아니, 못 따라. 성준아, 천천히 가. 삼촌, 다리 멈춰.
싫은데?
아,
뭐 벌써 다 가.
나 못 따라가겠어. 못 따라가겠어, 오빠.
이 놈놈이들아!
근데 실은 나도 힘들어.
잠깐 쉬어라, 잠깐.
<laughs> 자들 탓하고 우리도 좀 쉬자.
잠깐 쉬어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아빠가 두 번을 볼 줄이야.
자, 다시 파이어!
빨리 와! 아, 괜찮네.
다시 말하지만 우리도 다 좋진 않다. 아, 원래 이거 아닌데. 젠장. 내 파워가 어때서 나도 죽을 판이네.
나인데. 괜찮아.
앞으로 일단 보낸다.
앞으로 가, 앞으로. 고고.
왜 가라고 했을까?
안 가?
지압으로 가자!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나?
빨리 안 가?
와, 겁나 열심히 가네. 뛰어봤자지. 빨리 안 가나?
빨리 안 가? 야, 우리 천천히.
성준아, 고맙다. 삼촌 이 덕분에 큰소리 좀 쳤다.
네.
근데
아, 쟤도 왜 이렇게 느려?
쟤들 참 느리다. 그죠?
삼촌 다리 멈춰.
싫은데?
여성분들 밀빠해준 사람한테 진짜 고마워하셔야 돼요.
밀밥 받으신 분들 항상 고마워하셔야 해요. 자, 마지막 불태우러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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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야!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 진짜 노래하지 말까?
아이고.
불민바로 남산을 올라가며 노래 죄송합니다. 이제 안 부를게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내 나이가 어때서. 저는 이번 생에 남산 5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못할 것 같아요. 밀바 정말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밀바를 받아봤는데 다 하찮더라고. 그러니까 뭐 페달 한 3번 했는데 뭐 한 10m씩 쭉쭉 올라가니까 너무 좋았어요. 무거운 삼촌 밀바 해보니까 어때요?
희지 밀바할 때보다 훨씬 무거워서 <laughs> 조금 힘들었어요.
다시 말해봐. <laughs>
희귀 두 명 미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자전거 못 타더라?
삼촌 다리 멈춰.
수고 많았고 새로운 경험 해주게 한 우리 성준관에게 앞으로 자전거 선수 열심히 하셔가지고 꿈 이루길 다들 화이팅 해주세요. 그 삼촌이 강요하지 않았다는 거 꼭 얘기해줘. <laughs> 빨리.
강요하지 않았어요.
강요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 찍고 있는 자덕 엄마 자전거 좀 잘 타라. 그래 타도 되겠니? 네 나이도 어때서. <laughs>
처음으로 밀바를 받아봤는데 여러분, 진짜 세상 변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고생한 성준이에게 고맙고, 혹시 밀바 받으면 꼭 고맙다고 얘기해주세요 여러분. 아, 그리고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